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향사 킁킁입니다. 이제 두 번째 플로럴 계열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
좋습니다.
오늘 올팩션 할 두 번째 플로럴 향료는 자스민입니다. 오늘 올팩션을 할 자스민은 여러분들도 많이 좀 익숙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 먼저 자스민은 그런 서아시아, 그리고 중국, 인도, 그리고 요즘에 이제 유럽이나 지중해에서 재배가 되고 있어요. 향료를 추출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자스민 하면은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보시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 밤의 여왕이라고 해요. 왜 밤의 여왕일까요?
야에서?
아, 너무 생각이 불순한 것 같아요.
<laughs>
왜 밤의 여왕이라고 <laughs> 하냐면은 밤에 좀 더 향취가 강해지기 때문에 밤의 여왕이라고 불리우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자스민을 수확하고 뭔가 이렇게 향료를 추출할 때 밤에 수확을 합니다. 그런 이유 때문에. 근데 더 강력한 향을 얻기 위해서요.
오.
자스민 향을 맡으면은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관능적인 느낌, 매혹적인 느낌, 몽환적이고 약간 스모키한 어느 정도의 그런 느낌을 좀 담고 있어요. 궁금하지 않으세요?
궁금해요.
그럼 바로 한번 맡아보도록 할까요?
좋습니다.
네. 네. 한번 맡아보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어떠세요?
좋아요.
그냥 좋아요?
<laughs> 미끄덩해.
혹시 뭐 생각나는 거? 아, 미끄덩? 약간 산타가 생각나서 그런가 본데 뭐 또 다른 느낌 없어요?
<laughs> 엄청 달달하고 밤에 이런 느낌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,
저는 머릿속에 그 양탄자를 탄 알라딘 있죠. 알라딘 여자친구 이제 자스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둘이 뭔가 양탄자를 타고 그럼 막 밤에 날아다니는 그런 느낌이 막 떠올라요. 매혹적이고 약간 우아하기도 하고요. 약간 섹시한 느낌도 있어요. 약간 관능적인 느낌도 있고요.
끝에 뭔가 세게 확 들어오는데 뭔가 이 향이 심취해지는 이런 느낌?
네. 그리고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도 있어요. 그리고 자스민 차로도 많이 마시고 있어요. 네.
자스민 차는 유명하죠. 이게 뭔가 오일스러운 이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뭔가
그리고 매우 이국적이에요. 느낌 자체가.
우리나라에서 좀 이런 꽃향을 맡기는 조금 힘든?
네.
네.
좀 어려운 것 같기도 하죠.
네.
자스민 향료는 다른 향료와 섞었을 때 극강의 그런 포지션을 갖고 있고 더 극대화시키고 뭔가 더 폭발적인 향을 표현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어울리는 향료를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로즈, 그리고 이제 저희가 뒤에서도 할 네롤리, 그리고 베르가모, 그리고 sandalwood, 그리고 제라늄. 제라늄은 여러분들이 많이 익숙하지 않으실 텐데 그 로즈 향료 안에 들어가는 하나의 성분이기도 한데 장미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렌지, 그리고 이제 레몬도 너무 잘 어울리고요. 시트러스 계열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. 민트도 잘 어울려요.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다른 향료와 섞였을 때 폭발적으로 향의 존재감을 나타낸다 라는 것을 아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러면은 머스크랑 좀 비슷한 느낌을 하는 건가요?
네. 조향을 하는 데 있어서 역할은 다른데 향료에 맞춰서 얘기를 하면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다른 향료와 섞였을 때 본인을 더 돋보이게 한다 라고 아시면 좀 더 쉬울 것 같아요.
와, 근데 이게 남자 향수보단 여자 향수에 조금 더 잘 어울리는, 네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약간 바디 그런 로션에 너무 잘 어울리고요.
남자를 꼬셔야 될 것 같은 이런 느낌?
뭔가 약간 유혹적이고 매혹적인 느낌이 있죠.
예.
키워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스민은 대표적인 화이트 플로럴이다. 그리고 매혹적이고 관능적이고 우아하고 달콤한 느낌이 있는데 그런 바닐라스러운 달콤함을 가지고 있다. 그리고 자스민과 또 다른 향료가 합쳐지면 그때 더 증폭적인 존재감을 드러낸다 정도로 키워드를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될까요?
좋습니다. 예.
네, 그럼 저희 두 번째 플로럴 계열 쟈스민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여기까지 조향사 킁킁이었습니다.